자, 메이크오버 마친 아이들 모습이에요. 처음이라 굉장히 낯설죠? 그리고 3일이 곧 생일이라고 나왔네요. 아니, 또 누가 쓰러졌니? 어머, 우리 수식이 에너지가 너무 떨어져 있었구나. 아이, 변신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리고 우리 수칠이 먹보 특성 가지더니만 먹는 모습 보셨죠? 자, 얘네 이제 하나씩 직업 가지게 해서 독립시키면 연아가 다시 새로운 아기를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씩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우리 수식이부터 직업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정글 탐험가 비슷한 직업이 있을까요, 과연? 이거 업데이트돼서 생겼나 보다. 바리스타하고 베이비시터라는 게 있네요. 상점 직원도 있고요. 육체 노동자, 패스트푸드 종업원. <gasps> 되게 많이 늘어났구나. 신기하다. 급 이런 것도 해보고 싶어졌는데. 어쩌지? 일단 우리 수식이하고는 잘 맞지는 않는 것 같으니까요. 뭘로 해야 되지? 혹시 원예가 어떨까요? 정글 탐험가가 되지는 못하겠지만 정글에 살면서 원예를 할 수는 있잖아요. 요걸로 한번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원예가. 됐다. 다음은 우리 스치리. 자, 스치리는 아까 제가 농담식으로 크리에이터나 이런 거 어떻겠냐고 얘기는 드렸는데요. 크리에이터는 여기서 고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면 엄마처럼 집에서 그냥 먹방을 찍는 것도 방법이긴 해요. <laughs> 그런 걸로 해볼까요? 그러면 노동부에 등록하기 요런 걸 해봅시다. 직함은 무엇입니까? 크리에이터. 업무 내용은 먹방 전문 크리에이터. <laughs> 그냥 그렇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났더니 아기들이 울기 시작했어요. 자, 애기 한번 달래주고요. 삼룡이랑 3일이랑 같이 울어가지고 이번에는 수두가 왔습니다. <laughs> 애기한테 쉬쉬한다고 해서 말을 들을 리가 없죠.
자, 이제 수두는 아이도 참 잘 돌보는 청년이 되었어요. 아, 맞다. 수두는 이럴 때가 아니죠? 요거 만들어야지. 자, 로켓 계속 만들도록 하고요. 연아는요, 아까 메이크오버 할 때 보니까 살이 좀 쪘더라고요. 운동을 좀 하고 자야겠어. 에너지 조금 떨어질 때까지 운동 좀 하고 재우도록 할게요. 우와, 그 사이에 우리 수두가 로켓을 완성을 했어요. 헉, 대박! 이제 가도 되는 걸까? 어머, 근데 얘 왜 창피하지? 없어졌다. 창피한 패션. 아, 천상의 크리스털 왕관 때문에. <laughs> 아, 그거 쓰고 있으면 창피해지나 보다. 자, 이 완성된 로켓을 가지고 우주 탐사하기 이게 되네요. 한번 해볼까요? 다 된 김에? 아우, 떨려. 자, 일단 저장부터 하고요. 다녀오겠다고 인사도 하고요. 자, 출발하고 있습니다. 오, 날아갔어. 연기만 남기고 날아갔습니다. 조난신호? 메이데이, 메이데이. 수두가 우주 공간 속에서 항진하고 있는데 갑자기 다른 우주선에서 조난신호가 들어왔습니다. 그는 상대편 조종사가 말하는 것을 전부 다 알아들을 수는 없었지만 우주선의 정확한 위치는 확인했습니다. 그는 우주선을 구하러 출발했습니다. 오, 멋있는데? 자, 어떻게 될까요? 조금 기다려 봐야겠죠? 블랙홀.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았습니다. 수두가 가까이 가보니 외계인 우주선이 거대한 블랙홀 쪽으로 끌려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수두는 우주선의 주인에게 자신의 로켓선으로 옮겨 타게 해주겠다고 제안했지만 외계인은 그에게 우주선 전체를 구해달라고 애원합니다. 그는 위험을 무릅써야 할까요? 어떡하죠? 보상해준다고 하니까 통째로 한번 끌어당겨 볼까요? 위험할 것 같은데. 안 되면 다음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통째로 한번 끌어당겨 볼게요. 아이고, 또 뭐가 왔다. 희생을 치르다. 낭비할 시간이 없습니다. 블랙홀이 이미 수두의 로켓선마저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일단 끌어당기고 있나 봐요. 근데 블랙홀의 힘이 너무 강합니다. 케이블이 끊어지고 수두의 로켓선에서 일부가 떨어져 나갔습니다. 하지만 착륙은 쉽지 않을 거래. 위험한 착륙 방법 시도하기. 자, 연아는 이제 운동 그만하고 자자. 아, 이러다 쓰러지겠다. 오, 돌아왔어, 돌아왔어.
스두는 우주를 탐사한 후에 안전하게 귀환했습니다. 다행이군요. 자, 스두 내려왔습니다. 별다른 변화는 없을까요? 보시면 행복함, 우주를 탐사함, 우주여행을 한 후에 행복하지 않을 심이 있을까요? 라고 나오네요. 근데 다른 별을 탐험하고 이러는 건 안 되는 건가? 저는 그게 해보고 싶은데. 그리고 보니까 이렇게 업그레이드도 할 수가 있나 봐요. 업그레이드도 해보자. 자, 스두는 로켓 업그레이드 시키고요. 우리는 할 일이 또 있죠. 스식이랑 스칠이랑 사진을 찍어줘야 되잖아요. 자, 지난번에 한번 해봤는데 둘이는 쌍둥이이기 때문에 여기서 같이 사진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경은 이번에는 야외로 해볼까요? 오, 이쁘다. 자, 스식이랑 스칠이랑 같이 찍어주도록 할게요. 사진이 어떻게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이제 스식이만 오면 되는데 왜 안 오지? 자, 요렇게 하고 사진 찍는 거예요. 오, 이쁘죠? 진짜 대박이라니까? 자, 요 정도 할까요? 큰 사진으로 하고 세로로 찍겠습니다. 멋있다. 제가 왜 이걸 몰랐을까요? 이거 너무 이쁜데. 됐어요. <laughs> 자, 이제 자유의지로 생활하도록 하고요. 사진만 걸어놓고 나서 아이들 독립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 연아도 얼른 화장실 가자. 자, 아이들 간 동안 저는 사진을 좀 걸어볼게요. 사진 중에 우리 쇼나고 찍은 사진도 있었네. 이것도 미리 걸어놓을까요? 자, 쫙 펼쳐놓고 제일 비싼 사진, 요게 제일 비싼 것 같아요. 그리고 쇼나고 찍은 사진은 요게 제일 비싸네요. 자, 액자틀 추가하고요. 나머지는 팔아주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걸어놔줬습니다. 이름도 지어줘야 되겠죠? 스식이랑 스칠이랑 됐고요. 자, 여기도 쇼과 함께 요렇게 제목 붙여줬어요. 와, 벌써 이만큼 찼네요. 뿌듯하다. 제가 이렇게 서두르는 이유는 이미 8명이 꽉 찼기 때문에 연아가 다시 쇼하고 만나려면 이 아이들이 <laughs> 얼른 독립을 해야지 자리가 나거든요. 좀 슬프긴 하지만 아침이 되면 이 아이들 바로 독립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씩들 볼까요? 우리 스칠이고요. 스식입니다. <laughs> 어딜 가든 잘 살 거예요. 자, 그리고 생일을 맞이할 아이가 한 명 더 있죠. 바로 우리 스아예요. 스아는요. 자, 보시면 오늘 생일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어? 요 아이들도 생일이네? 그러면 스아 생일 파티 해줄 때 이 꼬맹이들도 같이 성장을 시켜주면 되겠다. 자, 요 귀요미 스아 어떻게 자라날지 많이 기대가 되죠? 자, 그렇게 아침이 됐습니다. 우리 스에 좀 있으면 학교 갈 거고요. 연아는 스아를 위해서 오늘도 케이크를 만들게 됐어요. 하루에 한 번씩 케이크 만드는 것 같아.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요. 오늘 겨울 축제라 가지고 애들 학교도 안 간다. 다행이에요. 우리 스아 외롭게 생일 파티 안 해도 될 것 같아. 자, 케이크 만들면 바로 생일 파티 하고요. 그리고 나서 요 아이들 독립시켜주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사람이 너무 적으면 너무 쓸쓸하잖아요. 자, 케이크 완성했습니다. 생일초부터 꽂을게요. 그리고 우리 식구들 다 같이 이쪽으로 오도록 하자. 자, 우리 스아 데리고 올게요. <laughs> 언니 오빠들 한 명씩 다 오고 있죠? 스아야 생일 축하해. 비리리? 자, 스아 연령대 상승. 자, 어린이에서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망은 미술신동이 나왔고요. 특성은 유쾌함 특성이 나왔어요. 자, 됐어요. 그리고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무작위 특성이라고 이런 게 생겼더라고요. 요것도 나중에 한번 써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신기한데? 짜잔. 자, 우리 스아 성장했고요. 어머, 귀엽다. 모자 좀 봐. 어머. 아니, 얘는 아빠 판박인데요? <laughs> 어떡해. 자, 우리 스아 요런 모습으로 자라났습니다. 우리 아이들하고 약간 분위기가 다르죠? 눈 모양이 달라서 그런가? 스아네 아빠가요, 에드워드인데요. 여기 있거든요? <laughs> 아빠 닮았죠? 환영해, 스아야. 우리 잘해보자.
자, 누나랑 좀 놀다가 숙제도 좀 하고요. 그리고 우리 요 아기들도 오늘 성장하는 날이었잖아요. 요 아이들도 같이 성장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Funo.
기대돼.
Yes, Yakana.
연아가 지금 자고 있으니까 아이 성장은 수두가 시켜줄까요?
Jessica.
성장시키기.
Ethiopia.
케이크 먹다가 미안하긴 한데 우리 삼냥이부터 어떤 유아로 자라나게 될지.
Peace. Get Venus. Schmezo
삼냥 연령대 상승. 우리 아기는 우리 스아가 독립적임이었으니까 삼냥이는 까탈스러운 아기가 되겠네요. <laughs> 자, 골라줬어요.
Ispa.
오, 귀엽다. 머리 좀 봐.
So.
어떡해. 너무 귀엽잖아. <laughs> 눈 진짜 큰데요?
Get Venus.
아, 너무 이뻐. 어떡해.
Moi.
아, 눈을 뗄 수가 없어요.
Z. Aha. Wanyusha.
아, 그리고요. 제가 방금 실수했는데 우리 수아 있잖아요. 수아는 에드워드가 아니라 아루시 아들이에요. 맞아, 맞아. 죄송해요. <laughs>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헷갈렸어요. 지금 쌍둥이들이 에드워드 딸들이고요. 우리 스아는 아루시 아들이었습니다. 맞아, 맞아. 눈이 아루시를 닮았네. 자, 이번에는 우리 3일이도 성장을 좀 시켜볼게요. 성장시키기. 자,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3일이 연령대 상승. 특성은 개구쟁이에요. 오! 잠깐! 봅시다. <laughs> 아니, 삼룡아, 너 표정이 왜 이래? 삼일이가 잘한 게 마음에 안 들어? 근데 너무 귀여운데?
Giru.
자, 삼룡이는 반갑지 않은 형제 자매래요. 아니, 쌍둥이인데 안 반가우면 어떡해.
Sinifish.
이럴 때가 아니죠. 우리 3일이 봐야지.
Won't.
자, 우리 3일이는요. 오, 굉장히 스타일리시해. 오, 너무 이쁘다. 이 두 쌍둥이의 특징은 눈이 굉장히 큽니다. <laughs> 3일아, 반가워.
Instadorpa.
<laughs> 마냥 즐거워요. 피부색이 좀 까무잡잡한데도 너무 귀엽죠? 아우, 이빨 난 것 좀 봐요. 우리 삼령이가 좀 화가 나 있긴 한데요. 삼일이가 달래주러 왔어요. 아, <laughs> 둘이 화해했죠. 좋든 싫든 간에 쌍둥이 아닙니까? 두 자매가 어떻게 자라나갈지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아, 이렇게 눈을 못 떼면 안 되는데. 할 일이 태산인데. <laughs> 재밌게 놀아. 자, 이제 작별의 시간이 돌아왔어요. 스식이랑 스칠이랑 독립을 시켜줘야 되는데 독립시키기 전에 불쌍하니까 얘네는 욕구를 좀 채워주고 내보내도록 할게요. 자, 마을관리 가서요. 두 명이 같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사람이 많지 않은 곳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어라? 본가가 또 비었네요? 아니, 이 쌍둥이들 다 어디 갔지? 4명밖에 없어요. 결혼해서 어디 나갔나 보다. 세상에. 독립을 잘 했으니까 다행이긴 한데, 잘 됐네요. <laughs> 이 집으로 이사 가면 되겠는데? 자, 본가 쪽으로 보내주도록 할게요. 스파랑 스포랑 쌍둥이 형제가 같이 살았던 것 같은데 다 어디 갔을까요? <laughs> 그리고 크리스나 진짜 매력적이다. 자, 우리 스식이하고요. 스칠이를 요 집으로 보내놓으면 나중에 연아가 보고 싶을 때 딸내미들 보러 가기 편하겠죠? 얘들아, 잘 가. 자, 이제 연아의 집 정리가 됐어요. 이제 새로운 아기를 향해서 다시 출발해보면 되겠죠? 자, 출발하기 전에 저는 스아를 발견을 했습니다. 스아야, 뭐가 그렇게 불만이야? <laughs> 아, 스아 근데 겨울옷 되게 귀여운데요? 그래, 실컷 놀아라. 그러고 나서 혼나는 게 낫지. 자, 그러지 말라고 한번 혼도 내주고요. 책임감이 올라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는 우리 자라난 삼령이랑 놀아주고 있는데요. 삼령이 옷도 너무 귀여워. 어떡해. <laughs> 어머, 삼일이 보이세요? 아, 부러운가 봐. 구경하고 있어. 우리 삼일이도 놀아줘야겠다. 자, 우리 삼일이는 수두가 놀아주자.
자, 우리 사멜이는 엄마 대신에 수두 오빠가 <laughs> 열심히 놀아주고 있어요. 아, 너무 재밌을 것 같아. 귀엽다. 오늘도 행복하기만 한 연하네 집입니다.
What a boo.
자, 연하는요. 다음 상대가 쇼니였잖아요. 어라? 헉, 대박. 쇼 노인 됐어. 아, 이거 어떡해요? 아니, 그 사이 노인이 됐습니다. 다행히 결혼은 안 한 것 같은데, 곤란한데. 하긴 곤란할 건 없죠. <laughs> 죽기 전에 한 번 더 만나면 되니까. 자, 문자 메시지를 한번 보내볼게요.
Shalom. <laughs> Busy.
아우, 3일이 보면 볼수록 귀엽잖아. 근데 왜 연락이 없죠? 아니면 그냥 데이트 신청을 해볼까요? 에반스 숀. 아, 근데 진짜 놀랍네요. 그 사이 노인이 되다니.
You throw a shabao.
좀 특이하게 이번엔 스트레인저빌로 가볼까요? <laughs> 출발. 자, 도착했습니다. 어우, 어떡해. 허리 아파하셔. <laughs> 아니, 이를 어쩝니까?
Ebony Camus. Oh, Moosh Bepso.
이전에는 이렇게 배도 많이 안 나왔던 것 같은데 노인이 되더니만. 헐, 방금 뱀파이어 지나갔죠?
Lenarga Mibi.
깜짝이야.
Shwe Bao.
<laughs> 스트레인저빌이라서 여기저기 군인들이 많이 보이네요.
Chibadu.
자, 주변 구경도 좀 하면서 우리 연애 감정을 좀 돋궈봅시다.